디지털 오디오 가이드북 두 번째 시간, 아날로그 신호를 디지털로 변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날로그 신호를 디지털로 변환하는 이유는 디지털 신호가 아날로그 신호에 비해서 제어하기가 쉽기 때문입니다. 아날로그 신호 자체에 대해서 설명을 듣고자 하시는 분은 이전 강의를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디지털 전기 신호는 코드 신호인데 불연속 신호입니다. 불연속 신호라고 하는 건 오른쪽에 있는 그림처럼 계단식 신호로 바뀌었음을 표시합니다. 연속 신호는 제어하는데 비용이 많이 들고 제어하기가 어렵고 복잡한 제어는 더 어렵고 한 문제가 있는데, 불연속 신호는 상대적으로 싼 비용에 제어하기가 쉽고 복잡한 제어도 프로그래밍해서 쉽게 제어가 가능합니다. 이러, 이런 이유 때문에 아날로그 신호를 디지털을 변환해서 사용을 하게 되는데, 우리가 사용하는 디지털 방식은 대부분 피씨엠이라고 하는 방식을 씁니다. Pulse Code Modulation, 펄스 부호 변조를 사용합니다. 이외의 방식이 피더블유엠이라고 하는 방식과 디에스디, 피디엠이라고 하는 방식이 있는데, 특별히 요 피더블유엠은 디지털 파워 앰프, 파워 앰프에 사용하고, 대부분의 파워 앰프, 현대 대부분의 파워 앰프죠. 대부분 파워 앰프가 피더블유엠을 사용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디에스디 또는 피디엠이라고 하는 방식은 하이파이 오디오에서 사용합니다. 디에스디는 Direct Stream Digital이라고 하는 방식입니다. 대표적인 차이가 있다면 요거는 양자화 비트수가 십육 비트, 이십사 비트, 삼십이 비트 이런 식으로 쓰여지는데 피더블유엠이나 디에스디는 일 비트를 기본으로 합니다. 일 비트를 기본으로 하고 그 밀도에 따라 소밀파의 밀도처럼 신호, 전기 신호의 밀도를 만드는 방식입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죠. 피씨엠, Pulse Code Modulation, 펄스 부호 변조라고 하는 건 맥박, P라고 하는 펄스는 P의 펄스는 맥박을 얘기하는데, 이 펄스에서 표본화 또는 샘플링이라고 하는 법, 방법, 그리고 샘플을 취해지면 양자화 quantizing이라고 하는 걸 진행합니다. 이 quantizing 되어진 수치를 수치화한다 라고 하는 걸 코드라고 하고, 그거라 그렇게 하는 방식을 modulation 한다 그래서 피씨엠 방식이라고 사용을 한다 겁니다.
맥박, 펄스라고 하는 건 표본화 샘플링을 얘기하고 불연속 신호를 만드는 겁니다. 무엇처럼? 오른쪽에 있는 그림처럼 계단식 신호를 만들게 되는데 일 초에 몇 개의 샘플을 만들지 이런 걸 sample rate라고 합니다. 일 초에 몇 개의 샘플을 만든다 라고 해서 sample rate, sample rate라고 하고, 이 sample rate는 여기 요, 요 파동 같은 경우에는 사만 사천백 헤르츠의 sample rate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고음질 샘플이라고 하는 건 기본 sample rate의 두 배, 네 배, 여덟 배 이렇게 된 샘플을 고음질 샘플이라고 하고, sample rate가 높을수록 아날로그에 가까워지고 또 음질이 좋아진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샘플로 만들어져 있는 상황에서 이 샘플의 크기를 계량하는 것을 계량화 또는 양자화라고 하는데 영어로는 quantizing이라고 합니다. 가장 작은 소리부터 가장 큰 소리까지 나누는 단계를 얘기를 하고 이의 n승계로 보통 나눕니다. 그래서 이의 팔 승은 팔 비트, 이의 십육 승은 십육 비트, 이의 이십사 승은 이십사 비트. 그래서 양자 비트 수를 표시한다. Quantizing bit depth라고 표시를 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요, 요 그림은 특별히 이십사 비트 샘플입니다. 요 그림에 대해서 이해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보통 디에이더블유 녹음하면 요렇게 생긴 파형으로 만들어집니다. 요 파형을 확대해 보면 요 파형으로 표시가 되고요. 요 지금 선택된 구간이 이백사 microsec 아홉 샘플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한 샘플당 이십이 점 칠 microsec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 샘플당. 어느 때 sample rate가 사만 사천백일 때 사만 팔천이면 또 달라지고요. 이거의 두 배인 고차 고음질 샘플일 경우엔 또 샘플 간격이 달라지죠. 그래서 고음질 샘플로 만들수록 비트수가 높을수록 고음질이 되고 sample rate가 높을수록 고음질이 되어진다. 이렇게 만들어진 수치열을 십육 비트인 경우에 영이 열여섯 개에서 일이 열여섯 개 사이에 어떤 값이 됩니다. 이 값을 나열해 놓는 걸 코딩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여기 요 샘플 하나마다 열여섯 개의 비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이십사 비트를 갖고 있겠죠. 요 하나마다 그런 비트를 갖고 있다. 이걸 나열해 놓는 걸 코딩이라고 하고, 이렇게 하는 modulation이라고 하는 게 방법 방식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Analog to Digital Converter라고 하는 건 에이디씨라고 하는데 아날로그 신호를 영과 일의 디지털 신호로 만드는 방식 또는 장비를 표시하고 이렇게 하는 이유는 아날로그를 디지털로 만드는 이유는 무엇을 하기 위해서? 쉽게 제어하기 위해서. 아날로그 신호는 무엇하기 때문에 제어하기 너무 어렵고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제어하기 쉽고 비용이 적게 드는 디지털로 만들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sample rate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